어, 준이야, 아빠야. 어, 오늘은 조금 어, 아빠가 뭔가를 하고 있는데 준이 같이 보여주려고 이렇게 영상 남기는데, 음, 아빠가 어, 여기 나무를 이렇게 주문을 해갖고 나무가 배달이 왔는데, 어, 여기 흙도 있고 하니까 아빠가 나무를 화분에다가 심는 거를 좀 보여주도록 할게. 그래서 준이랑 어, 토마토 심고 했던 거 준이 기억날 거야. 어, 학교에서도 아마 배우겠지만 어, 나무를 어, 뭐 씨를 심을 수도 있고 이렇게 나무를 뭐 한국말로는 묘목이라고 하지. 그래서 이렇게 어린 나무를 화분에다 심은 다음에 아빠가 마당에다가 나중에 더 심을 건데 어, 마당에 심을 때는 같이 심도록 하자. 준이 올 거니까. 그래서 아빠가 나중에 이렇게 심은 나무 보여주고 같이 어, 삽으로 어, 땅 흙을 파낸 다음에 같이 심을 텐데, 오늘은 아직 나무가 어리니까 화분에다 심는 걸 좀 보여주도록 할게. 그래서 지금 화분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화분에다가 중간에 구멍을 좀 만들고 그 다음에 나무를 옮겨서 이렇게. 어, 준이야. 그래서 나무가 이렇게 잘 심겨졌다. 이 나무 이름은 Douglas fir라고 준이가 태어난 워싱턴주에서는 많이 나는 나무야. 어, 엄청나게 크게 자랄 수 있는 그런 나무거든. 어, 그래서 준이가 보통 소나무라고 부르는 나무랑 비슷하게 생긴 건데 어, 얼마나 큰지 아빠가 여기 나무들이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 어, 준이야, 어, 나무 이제 심게 되면 저렇게 이렇게 큰 나무가 될 거거든. 준이 곧 와갖고 아빠랑 같이 어, 땅 파갖고 <laughs> 나무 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빌어보자. 그래, 잘 지내. 안녕.